며느리보다 아들이 문제였어요. 며느리의 속마음을 들은 뒤 저는 한동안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. 아들이었습니다. 며느리와 화해한 후 아들에게도 마음을 전하려고 전화했죠. 하지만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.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었습니다. 며칠 전 아들이 남긴 마지막 말이 떠올랐습니다.
엄마, 우리 나중에 얘기하자.
그 말이 괜히 마음을 찔렀습니다. 그리고 하루는 아들이 갑자기 집 앞까지 찾아왔습니다. 얼굴 표정이 많이 지쳐 보이더군요. 그리고 말했습니다.
엄마, 사실 나도 힘들어요.
아들은 요즘 회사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육아도 제대로 못 도와준다고 며느리에게 서운함을 듣고 저와 며느리 사이에서도 긴장감을 느꼈다 합니다.
엄마까지 멀어지면 난 어디에 기대야 할지 모르겠어.
그 말에 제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아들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. 괜찮다. 너도 많이 힘들었구나. 그제야 아들은 아이처럼 울더군요. 가족은 누구 하나 쉬운 사람이 없습니다. 다음 이야기도 꼭 함께 해주세요.